이런 거 잡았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한 메타버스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면, 이 방금 얘기한 한컴 인텔리전스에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프론티스라는 회사의 지분을 사. 최대 주주가 됐는데, 그래서 주주, 최대 주주가 된 다음에 이 프론티스 이름이 한컴 프론티스로 바뀌었어.
음,
이걸 통해서 메타버스를 하고 있는데, 한컴 프론티스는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브이알, 에이알 콘텐츠랑 솔루션을 개발을 해왔고, 여기도 이렇게 돼 있지. 어, 이를 기반으로 해서 메타버스 플랫폼 이런 거 개발에 좀 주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플랫폼이 있나 좀 보면, 홈페이지 들어가면 엑스알 판도라, 엑스알 라이프 트윈 이 두 개가 나와 있어.
음,
엑스알 판도라는 어떤 교육이나 비즈니스를 지원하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해. 그래서 지금 기술로는 아마 삼백 명 이상 수용이 가능하고 이런 기능이 제공이 되고, 피씨라든지 모바일이라든지 그 기기, 이런 기기를 통해서 이용이 가능하대. 또 향후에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게 준비 중이라고 하고, 어, 어떤 업무를 위한 플랫폼? 그 자기들의 이 주요 타겟은 이런 <laughs> 교육기관이라든지 기업 연수원, 어, 이런 거에 타깃을 해서 만들었다라고 해.
음, 이런 거는,
그래서 보안에도 신경을 쓸 수 있고, 뭐 이 엘엠에스 이거는 대학에서 또 많이 쓰잖아?
음, 음,
어, 너 쓰는 그 강의 듣는 그게 엘엠에스야.
음.
어, 그런 거.
나는 메타버스가 왜 뭐 아바타 나와서 춤추고 막 이런 거는 그런 거 <laughs> 유행 아닌가.
아무튼, 어, 이, 그래서 이, 이 메타버스 이게 두 가지, 두 가지로 <laughs> 쓸 수 있대. 하나는 클라우드 방식, 하나는 on-premise라 해가지고, 이거는 클라우드 시스템이 아니라 기업 자체에서 이제 그 서버 설비를 가지고 <laughs> 운영하는. 그래서 어, 이건 약간 내 생각에 그 데이터 보안에 민감한 정부기관을 좀 염두에 두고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닌가.
음, 보안이 중요하니까.
어, 약간 정부 타깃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엑스알 라이프 트윈, 아까 얘기했던 거. 이건 좀 약간 다른 게 가상도시를 구현해서 이런 걸 입주시켜서 현실과 가상의 삶을 공유하게 하겠다.
음, 이거 아빠 회사도 이렇게 재택근무할 때.
어. 그 다음에 엔에프티 등의 가상자산을 통해서 거래할 수 있게 하겠다. 약간 다르지? 어. X, 아까 그 엑스알 뭐였지? 엑스알, 아, 판도라. 판도라랑 좀 다른 느낌?
아, 그래서 네, 이 유튜브에 엔에프티 갤러리라고 해가지고 한컴프론티스 그 채널에 영상이 있길래 한번 가져봤는데 잠깐만 볼게요. 그런 공간에서
사고,
아직 출시는 안 됐는데 이렇게 하겠다고 하는 것 같아.
어,
현재 개발하고 나서 기술 고도화하고 있고, 라이프 트윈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 출시 예정이다 라는 말이 많았는데 지금 올해 하반기 거의 다 끝나가고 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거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디지털 휴먼 사업도 할 거라는 홈페이지에 설명이 있길래, 그래서 아직 휴먼은 만들진 않아서 내가 그냥 다, 아니, 가상인물 그냥 다른 회사가 만든 거, 어, 여기서 만든 거 아니고, 이 로지
이건 지금 가상인물인가? 어, 그,
신한라이프 광고, 어, 씨에프 나오는 그 친구.
아, 그 씨에프 나오는, 어,
네, 가상인간 사업도 할 예정이라고 하고. 아, 그리고 또 여기서 잘하는 게 이런 컨텐츠, 어떤, 어, 뭐 실습 컨텐츠랑 뭐 군에서 필요한 그런 정비 컨텐츠 같은 거를, 어, 만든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기획팀 박채훈 주임 연구원입니다. 이제부터 릴레이로그로 제가 프론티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브이알, 에이알 그리고 모바일 메타버스 플랫폼들을 많이 개발 중에 있는데요. 그런 아주 좋은 플랫폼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안에서 한컴 오피스를 통해서 다양한 업무를 소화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홀로렌즈를 활용한 에이알 콘텐츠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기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홀로렌즈 투라는 증강현실 기기입니다. 저희는 한국전력을 위해 다양한 에이알 업무 지원 콘텐츠를 제작했었는데요. 설비 안에 가스들이 어떻게 차 있는지 쓰리디를 통해서 시각화해서 볼 수도 있고, 또 멀리 떨어진 관제소와 같이 통신을 해서 업무 지원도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콘텐츠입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콘텐츠들을 아주 짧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laughs> 그래서 아, 그 여기 채널 가면은 그 군인들 막 전차 정비하고 이럴, 이럴 때도 도움이 되는 플랫폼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군에서 필요한 모든 그런 거를 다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매뉴얼을 만든다.
이런 컨텐츠를 만드는 거지.
아,
어, 그래서 프론티스는 이 외에도 아이오티인데 어, 에이아이 기술이 혼합된 걸 또 에이아이오티라고 하나 봐.
음.
이런 거 기반의 어, 이런 거 관리 솔루션도 있고 여러 사선 카메라 사업도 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어, 자세하게 다루지 않고 그냥 이런 게 있다. 그래서 메타버스가 지금 하나 더 있는데 얘기할 게 싸이월드랑도 한다는 그게 또 이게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 일단 싸이월드 한컴타운이라는 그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어. 둘이. 그죠? 그래서 지분율은 한컴이 조금 높게 오십일 대 사십구로 십이월 십칠일 날 그 에스엔에스 싸이월드 오픈하면서 한컴타운 베타 서비스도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음 이게 어 이공사공 세대를 위한 메타버스를 만들겠다고 얘기를 했었고 음 이런 기능이 있고 향후에는 쓰리디 그래픽도 적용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기사에 보면 기업은행의 메가박스, 삼성카드, 롯데카드 등 이런 브랜드랑 협업을 한다고 미리 이 회사들이 얘기를 해놔봐. 우리 들어갈게. 먼저 입점 얘기를 한 것 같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또 이런 기능까지 지원한다. 뭐 메가박스에서 뭐 티켓 구입하고 이런 거 하겠지. 이십칠일 날 오픈 예정이라 그래서 오픈을 하긴 했는데 어, 퀄리티를 한번 보면 들어가 봤거든 내가. 이 정도 나왔다. 옛날 메이플 스토리 캐릭터 보면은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어?
아니, 이, 이게 지금 오픈한
어, 그치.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게 십칠일 날에는 못 들어갔어.
렉 걸려서.
접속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음. 근데 이제 클라우드 사업 한다는 양반들이 좀 미리미리 클라우드로 그걸 좀 준비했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 어, 예, 내년 상반기에는 또
엔에프티.
어, 한컴오피스랑도 연결하고 엔에프티도 지원해서 이런 문서 콘텐츠도 거래 가능하게 하겠다. 네, 계획도 같고. 그 다음으로 또 이제 한컴 라이프케어 보면은 라이프케어 무슨 주식으로 알고 있어? 어떤 거 관련주?
라이프케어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얼마 전에 상한가를 갔거든?
건강용품 뭐 이런 거 하나?
아, <laughs> 아무튼 좀 보면 상한가를 갔던 이유는 코로나가 심각해지면서 이 그 의료용 산소가 부족하다 그래서 상한가를 한번 갔었고, 인공호흡기 관련주고 또 마스크 관련주야.
아, 직접 생산하는,
이 여기는 이제 자회사로 또 한컴 헬스케어가 있는데 이걸 통해서 보건용 마스크를 생산하고 있고, 작년에 굉장히 특수효과를 봤었다.
아, 자회사.
그 다음에 또 개인용 안전장비 또 판매를 하고 있고, 어, 네, 이런 생명을 보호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이런 것들을 판매하고 있다. 그래서 정부 납품 비중이 크고 또 이런 다른 산업에서 필요한 경우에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너 군대 썼던 케이 파이브 있잖아.
아, 나도 이거 안 썼어.
어, 난 이거 썼는데.
하나짜리 썼어.
아, 넌 하나 더 썼어?
어, 이거 써보긴 했어, 이거.
나는 이때 최신형이잖아, 이게. 두 개짜리.
어, 이, 이게 더 숨쉬기가 편하더라고.
어, 나는 이걸 썼었는데, 이거를 한컴 라이프케어에서 만들었더라고. 어, 그래서, <laughs>
어, 뭐, 다시 보고 싶진 않은데.
그래서 매출 비중을 보면, 이런 공기호흡기 같은 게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팔고 있다. 그래서 라이프케어 홈페이지 가면은 더 많은 그 제품들이 있고, 어, 넘어가면, 그 다음에 이제 로보틱스, 로봇 사업도 하고 있어.
다 하네, 다 해.
어, 이천십칠 년도에 <laughs> 이제 엠디에스 자회사로 편입이 됐고, 이천이 년부터 로봇 사업을 하던 기업이야. 그래서 다양한 로봇을 공급을 하고 있고, 물류 로봇도
아, 스마트 팩토리.
어, 현, 현장에 공급을 하고 있고, 아, 그리고 안내 로봇도 공급을 하고 있어.
어,
박물관이나 전시관 등에.
아, 그 디스플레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지. 그래서 일가정 일 로봇 시대를 열겠다.
이건 될 것 같아.
어, 그래서 반려 로봇도 좀 진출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로봇이 또 혼자 돌아다니면 그게 자율주행이잖아?
음, 그렇지. 뭐 카메라 하나 달아주면 되니까.
네. 그래가지고 뭐 이런 분야에 쓰일 것 같다. 홈 로봇이나 물류 로봇, 안내 로봇 이 세 가지가 주축인 것 같고, 지금은 이 홈 로봇에 힘을 많이 싣는 것 같아.
아, 이름이 토키야?
어, 토키. 이름이 토키. 이건 이제 박물관이나 전시관에서 쓰는 거.
이런 거는 뭐,
그리고 물류 로봇. 얘가 애들이랑 영어로 대화를 하더라고. 영어, 한국어 둘 다 해, 얘가.
어,
애들이 막 말하다가 문법 틀리잖아? 그럼 고쳐줘, 막. 이렇게 말 다시 해줘, 막 이렇게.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정도 로봇이 있고, 이게 대표이사님인데, 대표이사님이 인터뷰한 게 좀 사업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한번 보면, 애들을 위한 에듀테크 시장, 어르신을 위한 실버 시장 개척을 하겠다. 이천이십 년에는 윤선생이라는 기업이랑 업무 협약도 하고, 어, 지금은 이 키즈노트라는 걸 통해서 로봇을 공급하고 있고, 이거 지금 토키 원이 한 삼백팔십오만 원, 토키 투가 이제 또 나올 건데 이거는 이것보다 싸게 할 예정이다.
뭐? 어, 지금 초반이니까 좀 비싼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분은 이제 백만 원 초반대까지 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대요.
어,
근데 지금 국내에서 유일하게 판매되는, 소비자에게 판매되는 로봇이다. 그래서 감정 표현도 하고 얘가 딥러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애들이랑 얘기를 많이 할수록 대화의 깊이를 더할 수가 있다. 에이아이 기술 중에 하나지, 딥러닝. 이 더 큰 데이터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학습을 하는 그런. 그래서 엄마 아빠 목소리로 책도 읽어줄 수 있대. 다양한 기능을 하는 이 토끼. 오 년 내에 일 가구 일 로봇 시대 우리가 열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얘기를 해주셨고, 십 년 후에는 로봇이랑 같이 산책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야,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한번 봐야지 또. 그래서 이 토끼 지금 그 유치원에서 쓰는 영상인데,
이곳은 인천의 한 유치원입니다.
여기서.
어, 규빈아, 너.
이 유치원엔 특별한 선생님이자 친구가 있는데요.
어, 얘들아, 오늘은 선생님과 어, 우리 토끼 친구와 함께 재미있는 강아지에 관련된 동화를 읽어볼 거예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Puppies by Julie Murray. A baby dog is a puppy. Baby dog is a puppy.
Puppy. Puppy.
하나, 둘, 셋.
이 로봇은 한국어와 영어를 인식하며 초등어학학습에 특화된 교육 콘텐츠를
네, 다시 또 오류가 있었어가지고 아무튼 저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